안녕하세요, 이신비입니다. 오늘은 제 머스탱이 파란색인데 음, 머스탱에 새로운 옷을 입혀주려고 합니다. 예! 랩핑을 하러 갈 예정이에요. 제가 얼마 전에 행사를 갔을 때 딸기우유 색깔 머스탱을 봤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어, 너무 여자여자하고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어, 좋은데? 하고 생각했었는데, 그래서 그 차를 찍었었거든요. 근데 그러고 얼마 안 돼서 한 일주일 정도 안 돼서 좋은 업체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와가지고 이번에 머스탱을 핑크색으로 바꿔볼 예정입니다. <laughs> 핑크색으로 마음을 정하고 갔었는데요. 필름지를 보니까 이쁜 색깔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선택장애가 <laughs> 선택장애가 심하게 오다가 제가 고른 색이 핑크색인데 또 빛에 따라서 살색으로 볼 때도 있고, 이런 말하면 어, 위험하지? <laughs> 살구색. 살구색으로 볼 때가 있고 또 빛에 따라서 연보라로 보이기도 하더라고요. 약간 펄이 있는 재질인데 약간 카멜레온 색깔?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, 이거 일타삼피? <laughs> 이래서 그걸 선택했는데 이거 외에도 이쁜 색깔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특히 저는 카멜레온 필름들이 너무 좋았는데, 특히 원래는 기본 베이스가 은색인데 막 하늘색으로 변한다든지 막 이런 애도 있어가지고 막 어 흔들리다가 지금 제 머스탱이 파란 계열이었으니까 반대적으로 보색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핑크로 가보려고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. 원래 좀 차를 그 전에 세차를 해놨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오전에 또 비가 왔어요. 그리고 또 시간이 있으면 세차장 좀 들려서 세차를 좀 하고 차를 맡기고 싶었는데 제가 광고 촬영하는 게 좀 늦게 끝나가지고 그래서 문의를 드리니까 그냥 바로 오셔도 된다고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<laughs> 뭐 이런 차를 이런 상태로 맡겨 이런 생각이 들까봐 되게 조심스러웠는데 그냥 오셔도 된다고 해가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가는 데가 되게 재밌는 게 여성분이 하시는 데인데 이분도 같은 라이더세요. 그래가지고 원래 랩핑 제안 왔을 때 차뿐만 아니라 바이크도 가능하다고 어떤 걸 원하시냐고 했었는데 무조건 차요. 왜냐면 차가 더 비싸거든. <laughs> 짜잔! 드디어 도착한 델러컷 랩핑. 첫 번째, 랩핑할 색정하기.
선택을 하고 오셔도 선택장애가 와요.
맞아요. 저도 선택장애가 올 정도로 너무 이뻐가지고 핑크만 해도 진짜 열 개가 넘었던 것 같은데 막 뭐 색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
핑크도 종류가 한두 가지, 맞아요. 진짜 엄청 많아요. 약간 요런 컬러?
아, 맞아요. 얘네, 얘네들 너무 이뻤어요. 보면 이 색인데, 이 색인데, 잠깐만, 이 색인데 이렇게 나오고 너무 예뻐요.
음, 요것도 되게 예뻐요.
이, 얘도, 예, 얘도 약간 이런
좀 예쁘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.
제가 고른 이런 종류의 필름, 음, 카멜레온 같이 여러 가지 각도에서 색이 달라 보이는데요.
느낌인데, 이런 느낌인 음, 네, 이런 거랑 이거는 은색인데, 이런 거 이런 느낌.
이런 필름이 좋은 게 햇빛이 쨍할 때, 그늘에 있을 때, 실내에 있을 때, 이때 색이 다 다르게 보여요.
너무 신기해. 검은색은 또 어때요? 검은색은 어두운 톤? 그쵸? 밝은 톤이라서.
그래가지고 한 개의 차로 여러 개의 차를 끌고 있는 그런
카멜레온은 다 어두운 톤만 있는 건가요?
아니요, 꼭 그렇진 않아요.
느낌?
근데 이제 저희는 저는
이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
헉, 이것도 이쁘다.
완전 네, 뭐 요거는 카본이고
카본, 음, 랩 블랙. 이런 거. 네, 너무 이뻐요.
어, 비싼 필름을 고르셨다고 <laughs> 하시더라고요.
두 번째, 부위별 랩핑 색정하기.
손잡이나 사이드미러 이런 부분들도 블랙으로 많이 하시긴 하거든요.
어떻게 날까요? 저는 추천을 따르겠습니다. <laughs>
다 하는 게 이쁠 것 같아요. 그냥 핑크로.
예, 얘, 예.
그럴 수 있는.
네. 그리고 좀 아무래도 저는 레이싱 모델 하다 보니까 또 뭐냐, 행사 같은 거 많이 가잖아. 그러면 얘, 얘 오면 사람들이 저 온지 다들 아는데. 네, 이제 핑크까지 하면 더, 더 튀겠죠.
네.
<laughs>
결과가 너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
네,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따 보자. 나중에 보자. <laughs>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이제 집 어떻게 가지? 우선 대중교통 갈 수 있는 게 있나 찾아보고, 없으면 으, 집까지 택시 타면 <laughs> 한 두 시간 잡히려나? 으, <laughs> 택시비가 후덜덜.
저 같은 경우에는 랩핑 진행하는 방식이 궁금하기도 하고 제 유튜브에 작업 과정도 올리고 싶다고 말씀드리니까 직접 작업하시는 영상을 찍어주셨어요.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진행이 되는군요. 작업 도구를 입에 물고 집중하는 모습이 같은 여자가 봐도 심쿵!
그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.
짜잔! 핑크색 옷으로 깔맞춤하고 제 핑크 머스탱을 마중하러 가는 중입니다. 음, 뭐랄까? 오래간만에 설레이는 느낌을 다시 받게 되는 것 같아요.
세상에, 생각보다 더 이쁜데요? 아예 새로운 차가 됐어. <laughs> 너무 예뻐, 진짜 최고예요. <laughs> 어, 솜씨가 너무 좋으십니다. <laughs> 최고예요, 최고예요.
오늘 핑크색으로 입고 오셨군요.
네, 고민하다가 확실히 하는 게 잘한 것 같아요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조금 더 커 보일 것 같아서 핑크색으로 하는 게 엉덩이가 좀 이렇게 커 보일 것 같은 느낌이라. 어, 이쁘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이쁘다.
딸기 우유 색깔이 된 내 머스탱 너무 이쁘지? 아, 그리고 좋은 이벤트가 하나 가지고 왔어.
전체 시공 시 랩핑 and PPF 이십 퍼센트 할인, 추가로 시공에 따른 서비스 제공. 할인 조건은 델러컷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됩니다.
차는 물론 바이크도 시공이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